안녕하세요. 향로봉농원입니다. 네, 오늘은 5월 21일 화요일인데요. 제가 오후에 잠깐 시골에 좀 시간을 좀 내서 왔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고추 진딧물 요게 좀 심해질 것 같아 가지고 어머니께서 약을 치시겠다고 하는데, 허리 굽으신 어머니께서 고래 할 수는 없고 제가 오후에 좀 휴가 좀 내 가지고 좀 내려왔는데, 내려오면서 이쪽 옥수수 밭에 좀 들렀는데, 제가 지난주 일주일, 그러니까 한 8일 정도, 지난주에는 못 내려왔고 8일 정도 됐는데 이 옥수수가 벌써 이게 나날이 이게 커가고 있네요. 그러면서 이제 이쪽에 잡초가 금세 이렇게 한 일주일 만에 금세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요. 그래서 요번 주에 꼭 요 옥수수 제초제 요거를 좀 쳐줘야 될 것 같네요. 요거가, 이건 들깨도 아닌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요쪽만 지금 심하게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데 요번 주 토요일 날 내려오면 이게 지금 한 10cm 이상 더 크겠네요. 이게 다른 데는 지금 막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싹이 잡초가 잎이 이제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, 요때 이제 옥수수 전용 제초제 그게 있습니다. 정확하게 톨피나라고 하던가, 그 옥수수 전용 제초제 요거를 갖다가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이거 어머니께서 기운이 있으셨을 때는 와가지고 다 이렇게 일일이 손수 요 김을 메고 이제 그랬었는데, 연세도 있고 하시다 보니까 그것도 힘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제초제에 힘을 좀 빌어 가지고 이렇게 좀 편하게 이렇게 농사 짓는 그런 걸 좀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한 6월 말 정도 되면 요쪽을 이제 요쪽 가운데를 관리기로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쫙 갈아 준 다음에 요쪽 고랑에다가 들깨 모종을 해줄 예정이고, 그래서 이쪽은 사과밭을 한 요게 한 300평, 300에서 한 350평, 그리고 나머지 요쪽에 한 250평 정도 있는데, 요거를 내년도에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과 묘목을 갖다가 좀 심어 가지고 좀 더 사과밭을 좀 늘리는 그런 거 좀 해보겠습니다. 지난주에 여기 많이 측지 유인을 해줬는데 그새 또 이렇게 또 자라가지고 요것도 다음 주에, 아, 요번 주에 와가지고 측지 유인을 좀 빨리 좀 서둘러 주고, 요쪽 3단, 요 3단까지 해서, 저 위에 고정시켜주는 그런 작업도 이렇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시골의 그 일주일이라고 하는 거는, 봄의 일주일은 작물들이나 잡초들한테 엄청나게 빠른 시간이기 때문에 빨리 거기에 맞춰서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는데, 요걸 일일이 풀을 매가지고 호미로다가 김 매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노동이다 보니까 그런 거 안 하고 편하게 이렇게 좀 하는 쪽으로 이렇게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네, 일주일 지난 그 옥수수밭 이렇게 깜짝 놀랄 정도로 다 이 잡초가 많이 이제 자라고 있는데, 요거 다음 주에, 아, 요번 주에 요쪽까지 해서 제초제 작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향로봉농원이었습니다.